안녕하세요. 뷰에서 코수술하러 온 유민이라고 합니다. 제가 코도 복코고 좀 낮고 뭉툭해서 오늘 코 수술하러 왔어요.
어때요?
그냥 좀 막상 하려니까 좀 무덤덤.
유민 씨 잘 지냈어요?
아주 잘 지냈습니다.
붓기가 되게 천천히 빠져가지고 천천히 이 차를 찍게 됐어요. 그쵸?
맞아요. 약간 피부도 좀 두꺼운 편이고 워낙에 수술도 좀 많이 해가지고 좀 시간이 오래 걸린 것 같아요.
근데 코가 지금 옆모습 한번 보여주실래요? 라인은 진짜 예술이다.
<laughs> 음.
근데 약간 콧볼 자체가 원래 좀 넓었었나 봐요.
원래 코끝이랑 콧볼이 좀 넓어서 딱 그 복코여가지고 원래 좀 크다 보니까 작았던 사람처럼 이렇게 작아지는 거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음. 음, 음. 근데 그래도 인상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. 그쵸?
뿌듯해요. 아, 잘해, 잘했구나.
꿀팁.
약간 <laughs> 다른 사람들도 프사 같은 거 바꾸면은 많이 변했다 그러고 하길 잘했다 그러고 보통 한 열 명 중에 한 명은 왜 했냐 하는 말도 있을 텐데 다 잘했다는 거예요.
음.
백 퍼센트 만족. <laughs>
어떤 수술을 진행했는지 알고 있어요?
네, 콧볼 축소랑 코끝이랑 귀 연골 떼가지고 고치고 늑연골 사용해가지고 콧대랑 한 걸로 알아요.
갈비뼈는 언제까지 아팠어?
한 이 주 되면은 되게 무감각해지던데요. 한 달까지는 재채기하면 아파요. 근데 그렇게 아픈 게 막 아! 아픈 게 아니라 그냥 복신? 좀 신경 쓰인다 그 정도?
그래요. 근데 우리가 일단은 제일 얘기가 많았던 게 코 수술만 했는데 눈 얘기까지 들었다고, 윤곽이랑.
맞아요. 되게 그냥 전체적으로 다 바뀌었다고 턱도 더 갸름해 보인다 그러고 눈도 산다고 그러고 사람이 확실히 중심부를 고치니까 다 사는 것 같아요.
음. 맞아.
진짜 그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야, 말은.
원래 본인이 꾸미는 거에 어, 관심이 없다가 생긴 거예요?
꾸미는 거에 관심이 성형에 대한 확신에서 생긴 것 같아요.
응.
확실히 자존감도 낮고 그랬거든요. 근데 내가 이거 하고 나서 내 얼굴 꾸미면은 좀 훨씬 더 이쁠 것 같고 자신감도 생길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?
음. 그러면 뭐 학교 다닐 때는 화장하거나 고데기 하거나 이런 거 잘 안 했었어?
해도 차이가 별로 없어요. 저는 이렇게 막 나름대로 하고 왔는데 애들이 몰라. 꾸며봤자 뭐하냐 하는데 이제 아, 본판을 <laughs> 바꿔야겠다. 그러면 꾸밀 맛이 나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?
진짜 코부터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.
확실히 사람이 좀 더 산다고
그러면 코 하고 나서 화장할 때 기분이 달라요?
좀 다른 사람이 된 그런, 아 너무 이쁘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음 뭐 불만은 없는 정도? 그냥 딱 그 정도로 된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이제 자료를 많이 찾아보면서 성형에 대한 확신이 생겼다고 했었는데 그런 거 조사를 하다 보면 사실 부작용 같은 것도 있었을 거잖아.
근데 그 부작용이라고 해도 다 징조가 있어요. 코가 뜬금없이 붓는다거나 뭐 이상 증세 같은 거 있잖아요.
응, 응.
코끝이 빨개진다거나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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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만약 그런 증상이 생길 때 바로 병원을 가면은 염증이 생기면 약 먹으면 바로 가라앉는 거고 자기가 방치만 안 하면은 잡을 수 있는 거잖아요.
저는 진짜 딱 그렇게 생각했어요. 부작용 안 생기는 게 좋겠지만 만약에 생긴다 해도 자기가 알아서 잘 캐치하고 약 먹고 하면은 가라앉을 그 정도 부작용인데, 그래서 저는 좀 이상이 있으면 바로 가야겠다.
아, 그 생각으로 한 거야?
네.
좋은 말이네, 그게.
음, 맞죠.
부작용도 충분히 일단은 다 봤다는 거잖아요, 그만큼.
네, 맞아요.
그러면은 그때 찾아보고 하면서 좀 생각했던 연예인 코나 뭐 에스엔에스 스타라든지 있었어요?
있는데, 아, 이 사람 코는 이쁜데 내가 코 수술해도 <laughs> 이 사람처럼 안 되겠다. <laughs> 약간 그래서 약간 마음에 두는 사람이 있었지만 그냥 저는 제 얼굴에 어울리는 거를 더 선호했어요.
누구였는데?
민열이가 진짜 이쁘지 않아요?
민효린 코 진짜 유명했지.
유독 코가 좀 이쁘지 않아요? 좀 돋보이고?
음, 언제 갑자기 그러면 수술 생각이 뿅 들었던 거야?
고삼 때부터.
어쩌다가?
아니, 제 옛날부터 코가 못생겼다 생각했어요. 저는 나이가 어린데 팔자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왜 있지 했는데 찾아봤는데 귀족 수술을 하면은 확실히 바뀌더라고요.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. 내가 여기가 파여 있는데 코가 문제인지 알고 코만 고치다가 알고 보니까 귀족이 문제였던 거죠. 그러니까 그것도 발품을 팔고 <laughs> 내 얼굴에 제 문제가 뭔지 좀 잘 알고 하면은 금방 알 수 있어요.
그러면은 유민 씨는 자기가 처음에 이제 찾아봤던 그런 라인으로 잘 나온 것 같아?
저는 진짜 딱 그 자연스러우면서도 높고 반직선.
처음엔 아 망했나 했었는데.
처음에는 워낙에 코가 뚱뚱하니까 코가 너무 크고 약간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. 아, 붓기 빠지면 괜찮겠다. 근데 당사자 입장에서는 그 말이 진짜 되게 불안하거든요.
맞아, 맞아.
좀 예의상 하는 말이구나 그렇게 느껴지거든요.
약간 붓기로 치부하는 건 아닌가.
어,
근데 지금은 만족한다.
가죠.
지금 우리가 거의 네 달이 다 됐잖아. 멍이랑 붓기 관리 같은 건 어떻게 했어요?
멍은 잘 모르겠는데 붓기가 많은 편이었어요. 어, 제가 십이월 구일 날 했었는데 일주일 차 때는 말도 못하게 부었어요. 코만 한 거 치고는 다 부었어요. 막 다음날
왜? 어머, 잠깐만.
진짜 많이 부었죠.
웬일이야. 누군지도 못 알아보겠어.
그쵸? 그리고 저는 붓기가 진짜 안 빠진 편이어서 일주일 정도는 멍이 있었어요. 이렇게 눈 앞에 이렇게 있잖아요. 여기 이 부분이 멍이 계속 있었어요.
저, 저 상태는 언제 가라앉았어요?
막 한 번에 빡 빠지는 게 아니라 서서서서서이 한 일주일 정도면은 그래도 저 상태에서는 빠져나와요.
어.
그래도 부어요.
음.
멍은 남아있더라고요. 음, 이 주 지났을 때는 멍은 완전히 없어졌는데 일주일 때는 멍이 좀 있었어요.
음.
수술 시간이 길면은 멍이 많이 생기고 얼굴 더 많이 부을 수밖에 없대요. 부목 떼기 전까지 한 십 일 정도 저는 하고 있었거든요. 딱 뗐는데 음 마스크 써야 되겠구나 하고 이제 거의 한 달까지는 그래도 마스크 썼어야 되는, 좀 티가 좀 나는.
수술 전으로 돌아가면 또 할 거예요?
와, 해요. <laughs>
그 관리가 또 다시 필요하다고 해도?
좀 귀찮긴 한데 진짜 한 번 할 때 잘해야 된다니까요.
그지? 그러면 눈 떠보니까 아, 다 꿈이었고 이제 새 코라면은 다시 한다?
한다. 아, 병원에서는 세 달 차에 마시라 했는데 한 한 달 차에 마셨어요.
술은 며칠 차에 처음 마셨어요?
음.
그러면은 뭔가 관리를 했던 게 있어요?
산책? 왜냐면 제가 집에 계속 있는 거 너무 갑갑해가지고 좀 선선할 때 동네 한 바퀴 돌아주고 말도 많이 하고
수술하고 나서 가장 불편했던 걸 꼽는다면?
음식을 제대로 못 먹는 거.
뭐?
삶의 질이 떨어져요. 하, 진짜.
언제부터 맛이 제대로 느껴졌어?
부먹 다 떼고 한 십 일?
그러면은 그 모든 걸 통틀어서 가장 좋았던 점은?
이뻐졌잖아요.
아, 역시.
역시 사람은 잘했다, 이뻐졌다 막 그 얘기를 먼저 들으니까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지금 굉장히 만족하는 것 같지만 수술 만족도를 표현하자면?
좀 처음에는 그냥 음 하다가 이제 이제 막 이게 점점 신나는 거지. 이제 처음에는 아 내가 막 망한 것 같아 애들한테 했는데 애들이 점점 이렇게 위로해주고 사람들이 이뻐졌다고 알아서 말할 때 이제 그때 약간 날아갈 것 같은 기분.
<laughs>
그때 만족도가 진짜 높죠.
동일한 수술을 정말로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꿀팁 있을까요?
좀 즉흥적으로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성형 같은 게 평생 남는 거기도 하고 진짜 많이 찾아봐요. 부작용부터 시작해서 후기, 자기한테 맞는 코를 찾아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나랑 비슷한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걸 본다 해도 확신이 잘 안 생겨요. 비슷한 케이스를 잘 찾아보고 하면은 성공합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코수술 영상 후기였고요. 제 솔직한 리뷰 들어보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뷰!
아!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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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아, 현타.
어.
<laughs>
어.